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블리패딩 유튜브 러블리패딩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냥 사람이 들어오시면 어떤 버전이든 실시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직 사람이 아무도 들어와 주시지 않아서 그냥 일단은 액괴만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요, 오 분간 사람이 한 명도 들어오지 않으면 그냥 바로 끄겠습니다. 벌써 일 분 지났습니다. 이렇게 키고 나서 사람 아무도 안 들어오면요, 여러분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되게 초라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요, 아직 제가 무명 유튜버다 보니까 사람들이 별로 들어와 주시지 않아서 처음 실시간 켰을 때는요, 몇 명이라도 들어온 게 너무 감사했는데 세 번째거든요, 지금 실시간이. 그래가지고 제가 시간도 늦었고. 근데요, 왜 다른 사람들은 유튜브 구독자가 서른아홉 명이라도 왜 저는 구독자가 열두 명인가 열세 명인데, 음, 이 얘기는 손에 조금 묻어서 다른 얘기로 벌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벌써 이 분 지났습니다. 삼 분 남았어요. 이거는 그냥 바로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이렇게 계시고, 아차, 역시나 제가 뭐라고 하지 않는 이상 저는 역시나 영 명이군요. 아직도 영 명이네요.
그래도 손에 조금 묻긴 하는데 폼볼이라서 제가 이렇게, 원래는 제가 토핑 있는 것도 싫어하고 손에 묻는 것도 싫어하는데 좋아하는 노란색인데다가 제가 만든 거이기 때문에 버리긴 또 아까워서 몇 개를 버리긴 했는데 얘는 그래도 완성품인데 조금 버리긴 아까워서 그냥 남겨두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느낌이 조금 좋아요. 이 분 남았습니다. 이제 거의 사 분입니다. 십 분으로 늘려야겠어요. 음, 얘는 그냥 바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액괴를 가장 오래 만질 것 같습니다. 제 목소리가 왜 이렇게 지금 다운됐냐면요. 사람이 오늘은 한 번도 들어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첫 분이 들어오셨네요. 어, 달빛사랑님 안녕하세요. 드디어 처음 사람이 한 분 들어오셨네요. 어, 또 나가셨네요. 제게요, 핸드폰이 조금 이상할 때가 조금씩 있어가지고 한 분이 있으신데 영 명이 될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있으시면 지금 한 번만 댓글 달아주세요. 이게 약간 렉이 조금 있어요. 왜냐면 제게 달빛사랑님 안녕하세요. 제가 역시 무명 유튜버다 보니까 무명 유튜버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지금 실시간에 한 몇, 열 몇 명도 들어오고 육십칠 명도 들어오고 막 그러시는데 저는 아직 한 명이라서. 아, 저는 목소리 보면 보다시피 저는 여자입니다. 어, 이제 다시 한 명으로 떴어요.
달빛사랑님은 아, 아 옷이요? 그럴 수도 있어요. 달빛사랑님은 아, 그래도 한 분이라도 오셔서 너무 감사한걸요. 원래는 오 분 뒤면 끌려고 막 준비하고 있었는데 달빛사랑님이 와주셔가지고 제가 아까 처음에 오 분 안에 안 들어오면 그냥 실시간 끈다고 하고 그런 다음에 다시 십 분으로 하려고 했거든요. 반모요? 반모 받습니다. 저는 실려예요. 잘 부탁해 언니. 언니 아까 전에 내가 저거 봤지? 어떤 버전이든 다 한다고. 우리 어떤 버전 할래? 언니가 정해주는 버전으로 해볼게. 지금 일단 두 명이라서 사람 한 번 더 들어오면 하는 거 어때? 아, 그래. 나도 좋아. 근데 한 분이 또 들어올까? <laughs> 아, 진짜 언니 고마워. 언니도 유튜브 해? 언니 유튜브 하면 나도 구독해줄게. 아, 좋아요도 눌러주고 너무 좋다. 언니 고마워. 이렇게 내가 지금 <laughs> 아, 그래? 나중에 하게 되면 나도 언니 구독해줄게. <laughs> 이렇게 내가 실시간을 지금 세 번째 하는 거거든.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내가 반모자 몇 명 얻었다? <laughs> 지금 실시간 하면서 반모자 얻은 게 언니까지 해서 두 명이야. 내 실시간 하면서. 아, 그래 언니 안녕. 내일 언제 킬까? 내가 킬 수 있으면 켜볼게 한번. 만약에 킬 수 있으면 내가 킬 수 있으면 내일 시간이 이렇게 되니까 킬 수 있으면 내가 여덟 시나 아니면 아홉 시, 열 시 사이에서 켜볼게. 언니 고마워. <laughs> 안녕 언니. 여러분 언니도 이제 숙제하러 가시고 저는 이제 제 운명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와, 근데 진짜 운도 좋아요. 달빛 사랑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와, 실시간에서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들어오신 분은 처음이에요. 여러분 빨리 들어와 주세요. <laughs> 언니 지금 사람이 한 명 있다고 뜨거든? 만약에 있으면은 한번 댓글 달아줘. 아니면은 눈팅 할 거면 눈팅이라고 얘기 좀 해줘. 지금 사람이 아무도 안 들어와서.
아니면은 언니는 나가고 다른 사람 눈팅하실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눈팅을 하신다면 눈팅 허락을 받고 눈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제 핸드폰이 조금 이상해가지고 얘가 한 명이라고 뜰 때도 있고 영 명이라고 뜰 때도 있어요. 조금. 어? 어, 또 한 분 들어오셨다. 안녕하세요. 어, 한 분 또 나가셨네요. <laughs> 들어오자마자 바로 나가셨어. 아, 이게 무명 유튜브의 삶인가? 어, 닥터페페님 안녕하세요. 그 아까 전에 보다시피 어떤 버전이든 지금 하려고 하는데, 아, 그 닥터페페님밖에 아직 들어오시지 않아가지고 달빛사랑님은 나가시고 숙제해야 된다 해가지고 어쨌든 들어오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떤 버전이든 지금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 저는 개인적으로 나이가 조금 어려가지고 방금 하신 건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조금 쉬운 말로 번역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반모 받아요? 어, 내가 반모 받긴 하는데 나보다 한 살 적으시네요? <laughs> 근데 왜 내가 말을 못 알아듣지? 어쨌든 어떤, 어떤 버전이든 하고 있는데 어떤 버전 하실 건가요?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소통만 하셔도 되거든요. 만약에 버전을 하고 싶으면 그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도 돼요. 사람이 아직도 안 들어왔어? 어, 그러니까요. 아까 저, 그러니까 그 아까 달빛사랑 언니가 왔었거든. 버전? 어떤 버전 할까? 네가 정해. 어떤 버전 하고 싶니? 아, 참, 닥터페페야, 너 그 뭐지? 유튜브 하니? 여우 버전? 누가 여우 할까?
아, 아니, 하지는 않아? 그러면 누가 여우할까? 어? 한 명 또 들어오셨다. 언, 내가 여우할까? 음, 그래. 자, 그러면 한다. 자, 시작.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블리패딩 유튜브의 러블리패딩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시간에 켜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조금 괜찮은 사람들이 조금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자, 어쨌든 댓글 좀 달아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모요? 반모 될까? 아, 반모라고 얘기 안 하셨군요. 안녕하세요. 댓글 좀 달아주시지요. 안녕하세요. 저기 댓 좀 달아주세요. 준호님, 주아님. 음.
네. 늑대는 남자로. 아이고, 어떡해. <laughs> 제가 일단 그 잠시만요. 그 페페야. 그 원래 여우는 여자고 늑대가 남자잖아. 그 여우는 여자 먼저 남자가 반모, 반신을 걸으면 반모를 받고. 아, 그래. 아, 그래. 잘 가. 음. 아, 여러분, 다시 영명이 되었습니다. 와, 그래도 제 실시간에 아무 얘기도 없이 두 분이나 들어와셨어요. 와, 진짜 저는 진짜 감동했어요. 제가 구독자도 별로 없고 한데 내가 제가 만약에 이게 나중에 그냥 영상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다른 분들이 많이 보실 거예요. 제가 덕자가 열세 명이거든요. 네, 여러분. 진짜 한 분도 안 들어와 주시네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이만 안녕.